안녕하세요. 귀농7년차TV입니다. 먼저 번에 저희가 에코 매직블록에서 새로 나온 아트블록을 이용해서 요 앞에 이렇게 축대를 남편하고 같이 쌓았는데요. 이번에는 틀밭 블록이라는 게 또 새로 나왔더라고요. 그걸로 화단을 좀 조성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먼저 사용한 아트블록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생겼어요. 앞에 약간 돌 문양으로 모양이 생겼고 이렇게 서로 결합해서 만들게 되는데요. 이 틀밭 블록 같은 경우는 좀 길어요. 자, 여기 이 오른쪽에 보는 제품이 저희가 지난번에 축대 만들 적에 썼던 아트블록이라는 제품이고요. 왼쪽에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틀밭 블록이라고 해서 이번에 새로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틀밭 만들 적에 이게 보시다시피 좀 길잖아요. 사이즈가 550에 폭은 160, 그리고 높이는 150 정도 된다고 해요. 그래서 틀밭 만들 적에 이게 길쭉길쭉 하다 보니까 좀 더 빠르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색깔은 보시는 것처럼 brown, black, red 이렇게 세 가지 색깔이 있기 때문에 적절히 섞어서 활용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 블록 제품의 특징은 전부 다 결합식이기 때문에 보시면 이렇게 서로 껴맞추게 돼 있어요. 이 아트블록 같은 경우는 반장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반장, 온장 처음에 이렇게 시작해서 단차를 주게 되면은 상하 좌우 전부 결합이 되게 되는데, 근데 틀밭 블록 같은 경우는 반장이라는 게 없어요. 그래서 이 높이 단차가 없이 똑같이 올라가다 보니까 중간중간에 아트 블록을 이렇게 끼워줘서 기둥 역할을 해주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게 보시면 높이가 얘는 높이가 이제 15cm다 보니까 3개 하게 되면은 45cm잖아요. 얘 아트블록 같은 경우는 하나에 25cm다 보니까 두 개 하면 50. 그래서 높이가 45cm, 50cm라 지금 여기 단차가 생기잖아요. 이렇게 될 경우에는 처음 작업할 적에, 그러니까 바닥 평탄할 적에 요 아트블록 들어가는 자리만 좀 더 파서 내려주게 되면은 위에 이렇게 똑같이 맞출 수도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바닥 저렇게 수평 잡아서 설치해주면 되고요. 지금 여기 보시다시피 돌이 워낙 많은 땅이기 때문에 저희는 잡석 대신에 그냥 있는 마사로 저렇게 수평 잡아서 지금 놓고 있고요. 저렇게 결합해서 껴주게 되죠. 그래서 이쪽에 보시면은 좀 정리가 안 돼 있어가지고 저 나무 뒤쪽으로는 앞집이거든요. 그래서 경계도 좀 필요하고, 그리고 이제 이 잔디를 심다 보면은 그 잔디 뿌리가 막 번져 나가잖아요. 그래서 잔디 엣지라고 해서 이렇게 경계에 삼기도 하는데, 경계에도 그 잔디 좀 더 못 나가게 하기도 하고, 경계도 삼을 겸 이쪽에 요 틀밭 블록을 이용해서 화단을 저쪽까지 쭉 만들 예정입니다.
그 다음 색깔이 이건데 요 앞에 꽂아도 돼요?
응?
여기 앞에.
어디? 꽂아야 되지.
여기. 요 옆에도 꽂아도 되나?
계속 맞추고 있어. 잠깐 기다려.
이거 꽂았다. 어차피 흙 채워야 되니까 파는 만큼 여기다 밀어놓으면 되는 거야.
밀어놓으면 되지. 위에다가.
이거야?
어.
이렇게 안 보여.
자, 이렇게 틀밭 블록을 활용해서 저희 앞마당에 화단 작업을 완료하였고요. 오늘 남편하고 한 4-5시간 해서 작업한 것 같습니다. 실은 바닥이 평탄하면은 금방 하는데 저희는 밑에 돌이 워낙 많다 보니까 돌 파내느냐고 좀 더 걸렸어요. 그리고 앞서 설명드린 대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아트블록이 중간에 기둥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돼요. 근데 저희가 처음에는 얘를 두 단 정도만 올릴까 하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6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6개마다 기둥을 넣어줬는데요. 하다 보니까 좀 올리자고 그래가지고 3단으로 올렸어요. 이 단이 높아질수록 기둥을 좀 더 촘촘히 해주는 게 힘을 받을 수 있다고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하나, 하나, 둘, 셋, 세 개마다 저렇게 기둥을 세워줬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틀밭 블록도 위에 저렇게 캡블록을 씌울 수가 있기 때문에 캡블록 씌우면 좀 더 깔끔하게 마감할 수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틀밭 블록하고 아트블록 높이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게 지금 3단 하면 45cm, 2단 하면 50cm로 위에 이렇게 조금 차이가 나잖아요. 근데 저희는 그냥 했습니다. 이렇게 기둥처럼 올라오는 것도 나쁠 것 같지 않아서 그냥 했는데, 역시나 이렇게 해놓고 보니까 캡블록 씌울 적에 저 높이 때문에 좀 안 맞아가지고 틀밭 블록 위에만 캡블록을 이런 식으로 씌워줬습니다. 자, 저희가 높이를 3단으로 쌓았기 때문에 안에 지금 이렇게 좀 깊이가 있게 나왔고요. 자, 밖에 보시면 지금 돌 많죠? <laughs> 돌 무덤. 그래서 돌 좀 집어넣고 흙 좀 더 채운 다음에 화단으로 활용할 예정입니다. 근데 원래 이게 틀밭 블록으로 나온 거기 때문에 저희처럼 이렇게 화단으로 써도 되고, 아니면은 틀밭으로 만들어서 텃밭으로 쓸 수가 있는 거죠. 그 도시농업이나 친환경에 대해서 알아보다 보면 쿠바식 틀밭 얘기가 항상 나오는데요. 그게 상자 텃밭이잖아요. 그래서 틀밭이 보통은 이제 나무 같은 걸로 이렇게 틀을 만들어 가지고 그 안에다가 이제 텃밭을 만드는 경우인데, 나무는 다 좋은데 이제 흙하고 만나고 또 수분을 머금다 보면은 썩잖아요. 그래서 얘기 들어보면은 한 3년 정도 지나면은 그 나무를 또 바꿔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좀 불편함이 있다 보니까 요즘은 틀밭 만들 적에 이런 틀밭 블록 활용해서 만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습니다. 저희는 색을 지금 레드랑 브라운 두 가지를 썼는데요. 요 색깔로 하니까 주변 환경하고도 잘 어우러져서 괜찮은 것 같고요. 지난번 축대에 이어서 오늘은 이렇게 화단을 만들어 보았고요. 틀밭 블록 이름답게 틀밭을 만들어서 텃밭으로도 활용할 수 있고, 저희처럼 화단을 만들어서 꽃 같은 걸 심을 수도 있고, 또 이 제품도 저희는 지금 여기 3단 높이 3단만 쌓았는데요. 5단, 6단 더 높게도 쌓을 수 있더라고요. 그렇게 되면은 낮은 담장으로도 쓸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어떤 틀밭이나 화단으로 국한되지 않고 다양한 구조물 만드는 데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서로 결합식이다 보니까 활용하기에 따라 다양한 모양으로 만들 수가 있다는 게 또 장점인 것 같고, 이제 틈틈이 돌도 넣고 흙도 넣고 해서 제가 수국 삽목해 놓은 게 많은데 수국을 쭉 심어볼까 생각 중입니다. 그래서 뭐 텃밭이나 화단 계획하시는 분들께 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